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마다 봉사를 늘린다 라는 슬로건을 갖고 있는 MZ세대 봉사단체 연봉이상의 대표 이한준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려서부터 봉사활동을 좋아해서 지금까지도 꾸준히 봉사를 하고 있는 노랑하자의 임지혜라고 합니다. 한주님, 제가 봉사활동을 좋아하다 보니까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연봉인상의 소식도 제가 또 인스타그램에서 접해본 적이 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되니 너무 반갑습니다.
오. 아, 반갑습니다.
<laughs>
저도 사실 그 서울청년기획봉사단 소식을 받아보고 있는데 거기서 노랑하자 보고 되게 인상 깊었거든요.
네. 아, 네.
이게 직접 뵈니까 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너무 반갑습니다. 한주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요즘 청년들이 자원봉사에 부쩍 관심이 높아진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아요. 혹시 한주님 주변에도 자원봉사에 가는 친구들이 조금 많아졌을까요?
네, 확실히 그런 것 같아요. 요즘 청년들이 봉사에 관심도 많이 가지고 있고 또 자기만의 방식으로 봉사 참여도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물론 뭐 그중에서는 네, 봉사 시간을 위해서라던가 좀 비자발적인 이유로 봉사를 하시는 분도 계시지만 네, 아무튼 뭐 청년들이 봉사 참여를 많이 하고 있는 건 되게 좋은 현상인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맞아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교육과정 속에서 의무적인 봉사활동을 경험하고 계실 거고, 아니면 취업이나 이직 등을 위해서 경력을 만들고자 봉사활동에 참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네요. 여기서 제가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는 참여 동기는 각자 다를 수 있어도 우리가 하는 봉사활동이 어려움에 처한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기도 하고 또 나 자신의 성장에도 많은 도움이 된다는 점인 것 같아요.
네, 저도 지혜님 의견에 완전 동의합니다.
<laughs>
저희가 뭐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봉사활동은 우리가 사회를 위해서 대가 없이 자신의 시간과 노력을 들이는 이타적인 활동이라고만 배워왔었잖아요. 근데 지금 또 뭐 그 틀은 변하지 않았지만 뭐 요즘 저희 같은 청년들이 하는 봉사활동은 네, 좀 다른 것 같아요. 뭐 내가 그 봉사를 통해서 어떤 경험을 할 것인지, 그리고 그 경험을 통해서 내가 어떤 것을 얻고 또 어떻게 성장할 것인지 이런 고민도 함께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도 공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타적인 동기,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자원봉사를 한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저는 자원봉사를 하면서 스스로가 더 뿌듯하고 위로받는 경험을 많이 했었거든요. 여러분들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봉사활동의 경험을 통해서 스스로가 조금 더 위로를 받고 더 만족스러운 경험은 없었는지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이 시간에 제안을 드릴 게 하나 있는데요. 우리가 의무적으로 봉사를 해야 하는 경우라도 내가 봉사를 통해서 어떤 경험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그 과정 안에서 나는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는지 이런 작은 목표들을 한번 미리 생각을 해보고 나서 봉사에 참여해보면 어떨까요?
오, 좋은 것 같아요. 한주님, 그러면 평소에 저는 조금 되게 잘 웃어요. 그쵸?
<laughs> 그런 것 같아요.
<laughs> 알고 계시죠?
네.
근데 제가 또 이렇게 낯선 분들 앞에 서다 보면은 또 약간은 잘 웃지 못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봉사활동을 할 때 새롭게 만나게 되는 분들 앞에서도 한번 잘 웃어봐야겠다라는 이런 작은 목표를 세우는 것도 혹시 괜찮을까요?
너무 좋죠. 뭐 그런 작은 목표도 너무 좋고요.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본인이 자신감이 좀 부족하다 이렇게 느끼는 분은 봉사를 하면서만큼은 좀 자신감 있게 행동을 해보자 이렇게 목표를 잡아보셔도 좋고, 어떤 사람에게는 책임감을 키우는 것도 목표가 될 수도 있고 의사소통 능력을 키우는 것도 목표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뭐 나아가서는 내 재능이나 전공 지식을 활용해서 봉사를 해봐야겠다 이런 것도 굉장히 좋은 목표가 될 수 있겠죠.
네. 그럴 것 같네요. 한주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그렇게 마음을 먹고 봉사활동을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시작한 봉사가 나에게도 도움이 되는 일석이조의 경험이 될 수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도 이번 기회에 참여하시는 봉사에서는 우리 사회에 도움이 되는 활동을 하면서 여러분들 스스로에게도 도움이 되는 경험을 꼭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지혜님, 그러면 저희가 직접 경험했던 봉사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면서 봉사활동에 대해서 간접적으로라도 맛을 좀 전해드려보면 어떨까요?
너무 좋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러 가볼까요?
네, 가시죠. 지혜님, 봉사를 되게 많이 하셨다고 하셨잖아요. 그럼 봉사를 하시면서 개인적으로 얻으신 것도 있으세요?
네. 저는 얻은 게 굉장히 많은데, 크게 두 가지 정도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었다라는 점인데요. 저는 주위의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또 그들의 삶이 조금이나마 나아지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봉사활동을 계속 해왔어요. 그래서 고등학생 시절부터 지금까지 독거 어르신 댁 방문 봉사를 꾸준히 이어오고 있는데, 한 어르신 댁에 1, 2년 정도 꾸준히 찾아뵈면서 어르신들과 만나 뵙는 시간이 길어지고 또 어르신들과 라포가 깊게 형성이 되다 보니까 어르신들도 누군가를 기다리고 누군가랑 주기적으로 소통을 하면서 점점 표정이 밝아지시는 게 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또 어르신들한테 갈 때 그냥 가지 않고 작은 이벤트를 하나라도 꼭 준비를 해서 가요.
어떤 이벤트를 하시나요?
저희는 심부름 메뉴판이라는 이벤트를 준비를 하는데 혹시 뭔지 좀 짐작이 가시나요?
짐작이 너무 안 가요.
<laughs> 네.
설명해 주실래요? <laughs> 네.
뭐냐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심부름들을 메뉴로 만들어서 심부름 메뉴판을 만들어 가는 건데, 예를 들면은, 높은 곳에 있는 물건 꺼내드리기, 아니면 주방 청소해드리기, 아니면은 정말 저희 장기자랑 해드리기, <laughs> 이런 것들을 메뉴로 해서 어르신들께 꼭 하나를 고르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저희가 그 심부름을 해드리는데 그런 이벤트들이 어르신들한테는 소소한 즐거움이 되고 행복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죠.
이런 과정에서 어르신들이 밝아지는 이런 모습들을 보기도 하고 또 저희를 기다리시면서 활기를 찾아가는 모습들을 저희가 보면서 아, 이렇게 어르신들의 사회적 고립감이 해소가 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봉사로 얻으신 게 두 가지라고 하셨는데 그럼 나머지 하나는 어떤 걸까요?
맞아요. 나머지 하나는 누군가를 돕기 위해서 시작했던 봉사가 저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주었다는 점이에요. 저 또한 성장하고 있는 경험을 한 건데요. 저는 중학생 시절부터 좀 나의 이런 행동으로 다른 사람 아니면은 우리 사회가 조금이라도 나아지는 그런 점들에서 되게 큰 보람을 느끼면서 봉사활동을 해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오만한 생각일 수도 있는데 제가 그냥 봉사의 주체라고만 생각을 해왔었거든요. 그런데 어르신들을 찾아뵙는 봉사를 하다 보니까 제 작은 마음보다 더 큰 마음으로 저희를 막 반겨주시고 간식 주시고 <laughs> 먹을거리 주시고 좀 막 뭐라도 더 막 챙겨주려고 하시는 그런 모습에서 그런 감사한 마음을 저희가 받으면서 좀 뜨거운 무언가가 제 안에 채워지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깨달았어요. 단순히 누군가를 돕는 것뿐만이 아니라 나 또한 사랑을 받으면서 채워갈 수 있는 게 이게 바로 봉사구나 라는 거를 깨닫게 되었는데 좀 주관적이겠지만 저는 이때 진정한 봉사의 의미를 깨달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나라는 사람도 누군가에게는 감사한 존재가 될 수 있구나 라는 거를 느끼게 되면서 자존감도 높아지고 한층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맞아요. 그 봉사자분들이 봉사를 하고 많이 하시는 말씀이 나는 뭔가를 드리러 왔는데 오히려 더 많이 받아간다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 하시더라고요. 이거 말고도 혹시 또 얻으신 게 있으세요?
하나만 더 말씀을 드릴게요.
네.
<laughs> 좀 너무 많죠?
네, 마지막이에요.
<laughs> 네, 마지막으로.
네.
<laughs> 네, 그리고 저는 꾸준히 봉사를 하면서 좀 남을 돕고 싶다라는 이런 마음이 단순히 어려운 이웃뿐만이 아니라 나와 같이 학교를 다니고 있는 우리 친구들, 그 친구들이 겪는 어려움도 해결하고 싶다라는 마음까지 이어졌어요. <laughs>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 학생회장에 도전을 했는데 또 감사하게도 당선이 돼서 또 집행부원 친구들과 함께 그 어려움을 해결해 나가면서 도전 정신과 리더십까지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진짜 많은 걸 얻으셨네요.
<laughs> 그쵸.
봉사를 하면서.
<laughs> 네. 저는 이렇게 이런 것들을 얻었는데 혹시 한주님도 봉사활동을 통해서 얻은 게 있으실까요?
네, 저도 많은 걸 얻었는데요. 개인적으로는 저는 봉사를 하면서 좋은 사람들을 정말 많이 만나게 된 것 같아요. 아시겠지만 그 봉사자분들한테서만 느낄 수 있는 그 특유의 건강한 느낌, 네, 유쾌함이 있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저는 봉사를 하면서 가장 지금 친한 친구 중에 한 명을 만나기도 했어요.
오, 좋은 인연을 또 만드셨네요.
네. 그래서 저는 요즘 사람들이 막 사람들을 만나려고 네트워킹 파티, gathering 이런 거 많이 가잖아요. 근데 솔직히 그런 것보다 그냥 봉사를 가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저도 완전 공감합니다.
네.
또 제가 봉사를 하면서 얻게 된 거는 제가 혼자였다면 하지 못할 만한 경험들을 봉사를 하면서 경험하고 도전해 보게 된 것 같아요. 올해가 광복 80주년이었던 거 아시죠?
당연히 알고 있습니다.
그렇죠, 역시.
<laughs>
그래서 광복 80주년을 맞이해서 이번에 6.25 참전용사분들을 찾아뵙고 직접 감사 인사를 드리면서 선물 드리고 말씀 들어드리는 시간을 가졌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제가 이 봉사가 아니었으면은 제가 이런 경험을 할 수 있었을까 싶었고 애국심이 굉장히 많이 커졌어요.
음.
<laughs> 이걸 계기로. 그리고 또 이번에 국가 재난 사태가 좀 일어나면서 뭐 이런 피해 복구 봉사 이런 거를 좀 몇 번 갔었는데 제가 태어나 처음으로 우리나라 이 사회에서 하나의 일원으로서 당당한 역할을 했다는 자부심도 생겼습니다.
음. 아, 한주님도 얻은 게 정말 많으시네요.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렇게 사람을 만나는 재미와 즐거움으로 시작한 봉사, 이 봉사가 한주님께 어떻게 그렇게 재밌고 즐거움을 느끼게 해줬는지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 좋은 사람들, 제가 좋아하는 사람들이랑 같이 좋은 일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냥 마냥 즐거웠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음,
봉사가 뭐 특히 재밌거나 뭐 쉽게 할 수 있거나 이런 것도 아니었는데 그냥 좋은 사람들이랑 하는 게 재밌게 느껴졌고요. 그러다가 뭐 제가 좋아하는 분야가 있잖아요. 그런 봉사를 찾아서 해보기도 했더니 그 봉사 자체도 재밌었고 그렇게 이런 봉사 저런 봉사 여러 개 계속 해보다 보니까 아, 봉사라는 게 재밌는 거구나 이런 깨달음이 생겼던 것 같아요.
음.
지혜님은 자존감을 아까 얻으셨다고 하셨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 어떤 봉사를 하시면서 자존감이 생기셨나요?
<laughs> 저는 아무래도 그 혼자 사시는 어르신들께 방문하는 봉사를 하면서 자존감이 많이 높아졌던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가 그냥 방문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막 좋아하시고 고마워하시는 모습에서 저희가 되게 의미 있는 존재가 된 것 같다라는 감정을 많이 느꼈었거든요. 이거는 저뿐만이 아니라 저랑 같이 봉사를 했던 다른 친구도 느꼈었는데 그 친구는 평소에 봉사활동을 하지 않던 친구인데 또 제가 봉사하는 거를 보면서 지혜야 나도 하고 싶어 <laughs> 라고 해서 이제 같이 가게 됐어요. 근데 그 친구도 한 번, 두 번 이렇게 가게 되다 보니까 이제 저랑 이렇게 자존감이 높아지는 이런 비슷한 감정을 느꼈다라고 말을 해주더라고요. 뭐 저희가 거창하거나 특별한 것을 해드리는 것도 아닌데 막 어르신들 댁 그냥 들러서 뭐 같이 이야기 나누거나 진짜 사소한 것들 그냥 도와드리거나 이렇게만 하는데도 저희를 너무 막 예뻐 해주시니까 그 모습에서 아, 나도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는 존재구나 라는 것을 느끼면서 좀 많이 마음이 채워졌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봉사를 하면서 그런 느낌을 진짜 많이 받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봉사 얘기하시는 거 보니까 되게 행복해 보이시는데, 그래서 갑자기, 그러니까 그래서 궁금한 게, 지혜님은 이렇게 많은 봉사를 해오시면서 마냥 행복한 순간만 있었나요?
행복합니다. <laughs> 네.
아, 또 그렇게 물어보시면은 사람 일이라는 게 <laughs> 어떻게 마냥 행복한 순간만 있겠어요. 또 봉사를 하면서도 어려웠던 순간들이 있긴 했습니다, 당연히. 근데 저는 워낙에 좀 긍정적인 사람이거든요. 좀 그래 보이죠?
그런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좀 봉사하다가 어려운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좌절하지 않고 좀 웬만하면은 크게 상처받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도 봉사를 하시다 보면은 뭐 예상하지 못한 좀 돌발 상황이 생길 때도 있을 것 같은데 그럴 땐 어떠셨어요?
네, 맞습니다. 좀 곤란한 상황을 마주하면서 당황한 적도 있어요. 좀 예를 들면은 저희가 처음 뵙는 어르신 댁에 가는데 막 문전박대를 하시거나 아예 못 들어오게 아니면 좀 들어오라고는 하셨는데도 좀 막 쌀쌀맞게 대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거든요.
어, 저 그럴 때는 지혜님도 당황스러우시겠죠.
네, 그런 경우도 있었고, 아니면은 아동 멘토링 봉사를 하러 갔는데, 이제 아이들이 저희를 좀 적대적으로 <laughs> 대하거나 하는 경우도 있었어요.
오,
그런 상황이 저도 처음에는 좀 속상하기는 했습니다. 근데 무엇보다도 저는 그 당사자들의 입장을 이해를 해보려고 많이 노력을 했어요. 좀 저희는 아무리 좋은 뜻으로 <laughs> 방문한 거라고 해도 그분들께는 처음 만난 낯선 사람들이다 보니까 좀 저희를 마냥 반기지는 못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더 많이 배려를 하려고 노력을 했고, 그래서 이런 어려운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아, 나에게 왜 이런 <laughs> 어려운 시련이?
음,
라고 생각을 하기보다는, 아, 앞으로 비슷한 상황이 생기면 좀 이렇게 해결을 해 나가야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그 안에서도 배울 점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음,
좀 웬만하면 모든 상황에서 배울 점을 찾고 또 그 상황을 어떻게든 잘 해결해 나가고자 긍정 마인드로 <laughs> 헤쳐나갔던 것 같아요.
마인드가 진짜 어,
<laughs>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 저는 좀 이렇게 해결을 해 나갔었는데 혹시 한주님께서도 이런 어려운 상황을 겪으신 적이 있는지 좀 궁금해요.
저도 봉사를 하면서 좋지 않은 경험을 한 적은 많진 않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좀 아쉬웠어요.
어떤 경우?
어떤 봉사단체에 갔는데 봉사하기 전에 무의미하게 대기하는 시간이 좀 많이 길어서 방치되는 느낌까지 좀 받은 적이 있었어요. 봉사단체마다 좀 운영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르잖아요.
그쵸?
그래서 좀 운영이 매끄럽고 저랑 잘 맞는 곳 위주로 좀 찾아다니게 됐고 지금은 그런 곳 위주로 가고 있고 약간 좀 비슷하게 또 하나는 봉사를 할 때 그날 진행되는 봉사의 의미나 뭐 세부 방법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에 대한 충분한 설명이 없이 봉사를 하게 되면 약간 저희가 뭐 좋은 마음으로 봉사를 하러 간 거지 뭐 단순 노동을 하러 간 게 아닌데 네, 그런 좀 아쉬움이 있었고 그래서 봉사를 하기 전에 뭐 의미나 이런 거를 설명을 잘 해주시면은 좀 더 뿌듯하고 행복하게 봉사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음, 맞아요. 음. 음, 네, 맞아요. 좀 이런 점들에서 아쉬운 부분들이 느껴지셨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기억에 남는 활동도 있으실 것 같은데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네, 되게 인상 깊은 봉사가 많은데 하나 설명을 해보자면은 미혼모 가정의 아이들이랑 아동체육 봉사를 해본 적이 있어요.
너무 재밌었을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laughs>
제가 원래 아이들을 좀 좋아하기도 하고 운동도 좋아하는데 그래서 아이들이랑 운동을 하면서 좀 재밌었던 게 뭐냐면 인상 깊었던 게 그날 하루 동안 변하는 아이들의 감정을 실시간으로 보는 게 좀 인상 깊었어요. 처음에는 아이들이 낯도 가리고 소극적으로 하느라 좀 즐기지도 못했는데 약간 차갑게 대하기도 했고 근데 점점 같이 뭐 땀 흘리고 부대끼고 운동을 하다 보니까 점점 편해지더라고요.
맞아요.
그리고 막 나중에는 천사같이 웃어주기도 하고 끝날 쯤에는 뭐 다음에 또 볼 수 있냐, 또 하고 싶다 이런 얘기도 해주는 거 보니까 되게 좀 뭉클했었어요. 몰랐는데 아이들이랑 얘기를 해보니까 그런 운동회, 체육대회를 할 기회가 많지 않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뭐 작게나마 좀 소중한 경험을 선물해 준 것 같아서 좀 개인적으로 뿌듯했습니다.
와, 연봉 인상과 함께했던 그 체육대회가 아이들한테는 정말 오래 기억될 소중한 추억이 될 것 같네요.
그러길 바랍니다. 네.
<laughs> 그리고 또 다른 경험도 한 번 더 말씀해 주시겠어요?
또 하나 되게 재밌게 했었던 봉사가 있는데요. 바로 여행이랑 봉사를 합친 여행 봉사였어요. 네. 여행 크리에이터 하면 누구 혹시 생각나시는 분 있나요?
혹시 빠니보틀님?
맞아요.
<laughs>
빠니보틀님이랑 저희가 1박 2일 동안 봉사를 다녀온 적이 있어요.
오.
네. 되게 여행이랑 봉사를 어떻게 합치지라는 그런 시도가 되게 저는 스스로도 참신하다고 생각을 했었고, 그러다 보니까 제 친구 중에 그 지혜님 친구분처럼 봉사를 한 번도 안 했던 친구가 있었어요.
네. 오.
그래서 그런 친구도 이 봉사는 좀 재밌게 하지 않을까 싶어서 데려왔었는데 그때 봉사의 재미를 들린 거예요.
네. 아, 봉사의 맛을 그 친구분이 알아버리셨네요.
네, 그렇죠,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 친구를 봉사의 세계로 입문시킨 봉사이기도 해서 되게 인상 깊었고, 봉사를 이렇게도 풀 수 있구나라는 그런 좀 깨달음을 얻은 것 같아서 저한테는 되게 재밌었고 인상 깊었던 봉사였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지혜님은 기억 남는 봉사가 있으세요?
네. 저도 기억에 남는 봉사활동이 되게 많은데 한 가지만 좀 찝어서 말씀을 해드리자면 저는 서울시 자원봉사센터에서 운영하고 있는 서울청년기획봉사단에 지금 무려 2년째 활동을 하고 있는데요. 다른 무엇보다도 직접 봉사활동을 기획을 해서 진행을 할 수 있다는 점이 굉장히 좋았던 봉사활동이었어요.
음,
보통은 학교나 기관에서 주관하는 봉사활동에 많이 참여를 하잖아요. 근데 이런 봉사들은 이미 준비가 되어 있는 활동에 저희가 참여만 하는 거라서 좀 어찌 보면 조금 수동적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기획봉사는 어떤 사회 문제를 해결할 건지, 누구를 대상으로 할 건지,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봉사활동을 진행을 할 건지 정말 A부터 <laughs> Z까지 저희가 다 직접 기획을 하고 봉사활동 현장에서 실행까지 하는 그런 정말 능동적인 봉사활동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 활동을 하면서 기획력, 실행력, 추진력 이런 능력들을 정말 많이 키울 수가 있었습니다. 내가 관심 있는 분야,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기획을 해서 자원봉사를 직접 이렇게 만들어 나갈 수 있었다라는 점이 되게 좋았던 활동이에요. 저희는 이제 대학생 청년이잖아요. 그래서 좀 이왕이면은 여러분들도 직접 하고 싶은 활동들을 주체적으로 선택할 수 있는 시기가 되었으니까 <laughs> 이왕 봉사를 할 거라면 좀 능동적으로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봉사활동은 어떤 게 있을까라는 거를 좀 고민을 해보면서 직접 그 답을 찾아가는 봉사활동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획봉사가 그 의미를 찾게 해주는 활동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도 봉사자로서도 봉사에 참여해봤고 운영진으로서도 봉사에 참여해봤는데요. 이런 방식으로 봉사에 참여해봤을 때 개인적으로도 뭐 성장하고 얻을 게 되게 많더라고요. 혹시 지혜님은 앞으로 봉사를 하시면서 목표하시는 바가 따로 있을까요?
오, 네. 제가 좀 목표하는 게 봉사를 하다 보니 생기긴 했는데, 제가 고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어르신들 댁 방문하는 봉사를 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고등학생 때는 저희 지역에서 봉사를 했고, 이제 성인이 돼서는 서울에서 하고 있는데, 작년부터 제가 성동구에서 그 일대에 파지 줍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어르신 댁 방문하는 봉사를 진행을 하고 있어요. 제가 작년에 이 봉사를 시작하기 전까지는 이렇게 서울에도 리어카를 끌고 다니시면서 파지 줍는 어르신들이 이렇게 <laughs> 많은지를 몰랐거든요.
오,
이제 제가 봉사를 시작하고 나니까 이제 그분들을 그렇게 대상으로 찾아다니다 보니까 이제서야 이런 파지 줍는 어르신들이 많이 눈에 보이게 되더라고요. 서울 어디를 다녀도 그런 어르신들은 많이 계시는데 제가 하고 있는 봉사는 이렇게 성동구 일대로 제한이 되어 있다 보니까 좀 여러 지역에 계신 이런 많은 어르신들, 좀 어려운 어르신들을 우리가 도울 수 없을까 하는 좀 욕심이 또 <laughs> 많이 생기더라고요. 근데 또 재밌는 일화가 있습니다. 저희 같이 봉사를 하던 친구가 이렇게 제 욕심을 <laughs> 채워줄 수 있게 이제 저희 봉사팀에서 나가서 그 친구 지역에서 저희가 하는 거랑 똑같은 봉사활동팀을 꾸리게 된 거예요.
오,
<laughs> 그 모습을 보면서 제가 이 친구뿐만 아니라 좀 더 많은 청년들이 좀 더 자발적으로 이렇게 어르신들을 도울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런 봉사팀들이 더 많이 꾸려질 수 있게 하는 것이 저의 좀 원대한 목표입니다.
그 포부가 크신 분이시네요.
좀 많이 커졌습니다. <laughs>
<laughs> 멋지네요. 저도 어릴 때부터 뭔가 어르신들한테 마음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어르신들 대상 봉사를 하고 싶었는데 노랑하자로 가면 되겠네요.
완전 환영합니다, 한주님.
꼭 가보겠습니다.
꼭 와주세요. <laughs>
저도 어르신들 대상 봉사도 좋고 요즘에는 아동 대상으로 하는 봉사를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물론 저희가 봉사를 할 때 뭐 돕고 싶어하는 대상이 나이든 성별이든 다 상관없이 봉사를 하면 좋은데 저는 아이들을 대상으로 봉사를 하면은 저희가 그들의 미래에 조금 더 크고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지 않을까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최근에. 뭐 아이들 대상 봉사를 많이 해본 적은 없어서 뭐가 좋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뭐 과외나 멘토링 같은 것도 해보고 싶고 그 아이들의 꿈을 좀 크게 꿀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해보고 싶다는 그런 마음이 요즘 생겼습니다.
오, 너무 좋습니다, 한주님. 또 아이들은 우리나라의 미래잖아요.
그쵸, 네.
그래서 좀 이렇게 아이들을 대상으로 하는 봉사활동도 많아지면 정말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주님께서는 자원봉사를 시작하는 사람들한테 해주고 싶은 조언이 있으실까요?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봉사라는 게 진짜 생각보다 쉽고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그냥 나 한번 놀러나 가볼까? 이런 생각으로 시도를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뭐 사실 여전히 그냥 또래들 만나서 즐거운 시간 보내고 와야겠다 이런 마음으로 네, 한 달에 두 번씩 봉사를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네, 봉사가 취미라고 하면은 좀 너무 착한 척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싶으실 수도 있는데 해보시면은 진짜 네, 취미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도 봉사가 취미가 된다라는 말에 정말 많이 공감을 합니다. 저도 주변에서 취미가 뭐예요? 라고 막 물으면은 봉사활동입니다. <laughs> 라고 이렇게 말을 하기는 하는데요. 네. 저도 한주님에 이어서 조금 더 이렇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는데, 제가 조금 전에 기획봉사를 언급을 하면서 능동적으로 봉사활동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사실 수동적이든 능동적이든 좀 세상이 조금 더 나아지고 따뜻해지게 하는 일이라면은 저는 다 의미가 있는 일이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어떠한 봉사든 한 번이라도 진짜 해보는 게 큰 의미를 갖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이 작은 마음, 이 작은 움직임이 진짜 하나둘 모여서 결국 세상을 바꾸게 되니까요.
맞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사실 이런 이상적인 이유를 떠나서 좀 봉사를 하고 나면은 보람찬 마음이 되게 많이 들거든요. 한주님도 그러시죠?
당연하죠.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한 번이라도 봉사를 하고 나면은 뿌듯한 마음이 들 건데, 이런 뿌듯함, 행복함 같은 긍정적인 감정이 내 안에 가득 차게 된다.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봉사활동이라는 좋은 일을 했는데 또 긍정적인 감정까지 내 안에 가득 채워지게 되니까 이거는 너무 좋은 일인 것 같습니다.
네, 진짜 힐링하는 느낌이 들 때가 많아요.
그쵸.
네.
봉사를 하면서 정말 힐링을 저도 많이 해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긍정에너지를 채워보시면 어떨까요? 그리고 또 봉사를 가면 좋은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랑 한주님처럼요. <laughs> 네.
아,
네.
아무래도 이렇게 선행을 하기 위해 모여서 그런지 좋은 분들이 참 많은데 그런 분들이 또 진짜 열심히 살아가시더라고요.
네, 되게 신기한 게 갓생 사신다 하는 분들이 봉사도 많이 오시더라고요.
<laughs> 맞아요. 그래서 봉사를 하면은 그런 좋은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서 선한 영향력을 받고 또 동기부여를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좋은 인연을 찾고 싶으신 분들 얼마든지 환영을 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봉사를 왜 시작을 했든지 저는 상관이 없다고 생각을 해요. 일단 봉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중요하니까요. 그래서 다들 부담 없이 봉사의 세계로 들어오시는 것을 저는 적극 추천드립니다.
근데 여기서 봉사의 세계로 들어가면 어떻게 해야 되지? 궁금하신 분도 많으실 거예요. 대표적으로 1365 자원봉사 포털에 들어가 보시면 전국의 봉사활동 그리고 우리 지역에 있는 봉사활동을 확인하실 수 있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많이 쓰시는 인스타그램 있잖아요. 인스타그램에서도 그냥 봉사단체, 봉사 검색하시면 여러분들의 입맛에 맞는 봉사 찾으실 수 있으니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얼른 봉사의 세계로 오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두 사람의 경험에서 알 수 있듯이 자원봉사는 사회 문제 해결에 기여하거나 어려운 누군가를 돕는 의미 있는 일이기도 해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나 자신에게도 많은 도움이 됐던 활동인 것 같습니다. 저는 봉사를 통해서 정말 좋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기도 했고요. 지혜님 같은 경우는 자존감과 리더십을 키우는 계기가 되기도 했던 것처럼요.
네, 맞습니다. 제가 한 가지 또 팁을 드리고 싶은데요. 여러분들도 봉사활동을 통해 뿌듯함을 넘어서 자기 성장까지 경험하고 싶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봉사를 시작하기에 앞서 나는 자원봉사를 통해 무엇을 얻고 싶지? 라고 작은 목표를 상상을 하면서 활동에 참여해 보시기를 권해드려요. 활동을 하면서 자연스럽게 얻어지는 것도 있겠지만 내가 얻고 싶은 것, 키우고 싶은 것을 생각을 하면서 봉사활동에 참여한다면 활동이 끝났을 때 기대했던 내 모습에 조금 더 가까워지는 것을 느낄 수 있으리라 생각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주도성인 것 같아요. 저희가 학교 다닐 때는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그걸 이룬다기보다는 학교에서 선생님이 정해준 목표를 따라갔잖아요. 근데 봉사활동을 하면서만큼은 본인이 개발하고 싶은 부분을 스스로 고민해보고 정한 다음에 봉사를 통해서 직접 이뤄보면 어떨까요? 이거는 봉사할 때뿐만이 아니라 여러분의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경험이 될 것 같습니다.
한주님 말씀이 인생에 있어서 좀 중요한 조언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되네요. 제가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은 지금까지는 기관이나 단체 등에서 기획한 봉사활동에 여러분들이 참여하는 것에만 익숙해져 있더라도 이제는 여러분들이 정말 많은 끼를 가지고 계시잖아요. 그래서 가지고 있는 다양한 재능이나 지식, 아이디어를 살려서 우리 사회 속에서 문제 해결에 기여할 수 있는 그런 봉사활동을 직접 기획을 해서 활동을 해보시는 것도 추천을 해드립니다.
네, 좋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속담이 있듯이 너무 부담 갖지 마시고요. 하나씩 천천히 경험을 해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실천이니까요.
이 시간 이후로 여러분도 꼭 실천으로 옮기셔서 값진 경험을 저희처럼 해보시길 저희가 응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의 이야기가 그냥 자원봉사를 좋아하는 청년들만의 이야기가 아닌가? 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이왕 자원봉사를 해야 하는 상황이라면 더 즐겁게 그리고 더 의미 있게 해보시길 저도 응원하고 기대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기억에 남는 활동, 봉사활동을 경험하시기를 제가 응원합니다. 네, 지금까지 노랑아재 임지혜.
연봉상의 이한준이었습니다.
네, 봉사활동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